중학교의 문지연 학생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분 한 분 좀 인사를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일고등학교 일 학년 이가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림중학교 삼 학년 문지연입니다.
네, 이가현 학생, 문지연 학생의 모습을 여러분들 오늘 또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너튜브에 들어가셔서 보이는 라디오, 또 티비엔 그 남도 매거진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방송 함께 해주시고 또 응원의 문자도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스튜디오까지 이제 학생들이 온 이유가 푸른새 활동이라고 앞서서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요. 청소년 오일팔 홍보단 푸른새, 어떤 단체인지 직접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이가현 학생이 좀 소개해 줄까요?
네, 저희 푸른새는요, 온 오프라인 공간을 활용하여 민주, 인권, 평화의 오월 정신을 다양한 콘텐츠로 홍보함으로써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역사 왜곡을 막고 오일팔 광주 정신을 전국, 세계화하며 미래 세대에 계승하는 활동을 추진하는 단체입니다.
아우, 열심히 준비했어요. <laughs> 소개 자세히 해주려고. 네. 아니, 얼마나 주기적으로 모여요? 우리 문지연 학생?
어, 최근에 발대식을 하면서 만나기도 했었고 아마 다다음 주쯤에 행사가 있어서 또 만날 것
어, 아, 또 만나요. 예. 아무래도 이제 우리 두 학생에게는 오일팔이 역사 속 이야기잖아요. 그쵸?
같아요. 네.
네. 두 학생은 어떻게 푸른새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한데 먼저 우리 이가현 학생부터 말해줄까요?
아, 네. 저는 그 작년에 학교 알림이에서 푸른새를 모집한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이때 광주 시민으로서 저희가 교과서 속에서만 배웠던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좀 더 자세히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랬어요. 예. 우리 문지연 학생은요?
저는 평소에도 에스엔에스 마케팅 같은 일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작년에 처음 지원 포스터를 봤을 때 푸른새가 오일팔을 에스엔에스에서 홍보하고 왜곡을 바로잡는 일을 한다고 하길래 학교 생활에 뜻깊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었습니다.
예. 야, 의식 있는 친구들이에요. <laughs> 그쵸? 예. 언제 가장 푸른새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문지연 학생?
음, 제 블로그 글이 오일팔에 관해서 검색했을 때 좀 뜨긴 뜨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뭔가 그 블로그에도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작업을 올리고 있어요?
네. 네, 한 주제를 장학사님께서 주셔가지고 그거를.
아, 그건 푸른새 학생들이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아, 다 같이 이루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서 <laughs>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학생은 작년에도 푸른새 활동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활동을 하면서 막 인상 깊었던 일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어, 네. 그 작년에는 그 제주도에 간 게 제일 인상 깊었는데, 네.
제주도를 갔어요? 아, 이 활동으로?
네.
예.
그 제주도에 가가지고 사삼 역사관을 방문해서 제주 사삼 사건의 역사를 마주하면서 어, 그들의 역사를 함께 느끼면서 마음이 되게 무겁고 숙연해져가지고 푸른새의 오일팔뿐만 아니라 제주도의 사삼 사건 또한 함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문지연 학생은요? 어떤 일이 좀 인상 깊었던 게 있었어요?
네, 저도 아무래도 제주도에서 교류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사삼 기념공원도 방문하고 제주 학생들을 직접 만나서 사삼을 배우고 <clears throat> 저희도 오일팔을 알리면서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었어요.
네. 어, 그 학, 거기에서도 그럼 제주도에서는 사삼 사건에 대해서 또 활동하는 친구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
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같이 교류하면서 이야기 나누고?
네.
아, 그랬군요. 그렇다면 이 푸른새 활동하면서요. 학교에서 또 이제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배웠던 뭐 오일팔이라든지 어, 이런 게 느꼈, 느낀 게 있었을 것 같은데 활동을 하면서 오일팔에 대해서 뭔가 생각이 달라진 게 있다. 그런 게 있어요? 우리 문지연 학생이 말해줄까요?
학교에서는 보통 그냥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이었다 이런 식으로만 배웠었으니까 그 무게가 크게 마음에 닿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아.
근데 활동하면서 오일팔에 대한 왜곡을 처음 접하게 됐었는데 왜곡된 사실들을 보고 나니까 되게 놀라고 혼란스러워서 진실을 좀 조사를 해보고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됐었는데 희생자분들이 당하신 끔찍한 폭력이나 고문들에 대해서 듣게 되면서 이건 진짜 올바른 사실을 알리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겠구나 싶어서 되게 좀 더 그 무게감이 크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 푸른새 활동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활동을 하길래 이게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어요?
주제가 보통 오일팔에 관련한 진실을 조사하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대만의 이이팔이나 제주의 사삼도 조사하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때 진짜 민주화를 위해서 싸우신 분들이 많다는 걸 처음 알게 돼서 그 무게가 제대로 닿았던 것 같아요.
그런 그 아까 조사한다고 그랬잖아요. 조사를 해가면서 뭐 달라진 게 있고 그렇다고 했는데 조사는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보통 인터넷을 찾아보는 것 같아요.
아, 자료를 다 수집해가지고 아, 이걸 모아서 하는 거예요.
네.
예. 어, 뭐 에스엔에스 상에도 아까 뭐 올린다고 했잖아요. 블로그도 하고.
네.
예. 무슨 영상 콘텐츠 이런 것도 만들던데.
네. 인스타그램에 홍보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 별스타그램에.
네.
<laughs> 아, 그것도 홍보하고?
네.
네, 또 어떤 제작들을 해요?
네, 블로그에서 이제 자료 수집해가지고 올리는 활동이 거의 주였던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의식 있게 또 활동한다고 하니까 문자가 또 사오오일 번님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학생들 유익한 정보를 좀 쉽게 설명해줘서 참 좋아요. 아, 지금부터 내가 푸른새를 검색해봐야겠습니다 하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청소년 오일팔 홍보단 푸른새 친구들입니다. <laughs> 예. 자, 오늘도 스승의 날인데 학교에서 뭐 했어요?
아, 네.
<laughs> 어떻게 지냈어요, 학교에서?
아, 저희 학교는 그 선생님들한테 롤링페이퍼 쓰고 아침에 케이크 드렸어요.
음. 드렸어요?
네.
우리 숭일, 숭일고등학교는 그랬고 울림중학교에서는요?
네.
어, 저는 학교에서 회장을 또 맡고 있는데
회장님이네 또. 예.
오일팔, 아니 뭐래, 스승의 날 행사를 점심시간에 하고 왔어요.
음, 선생님들이 가장 <laughs> 좋아하는 날이기도 한데 우리 두 친구도 이렇게 그 오일팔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또 학교에서도 설명해 주시고 아니면 푸른새 활동하면서도 이렇게 그 지도 선생님이 계시죠?
네.
예, 그 선생님들도 또 함께하고 그러는데 많은 선생님들 중에 정말 다른 분들이 들으면 서운하시겠지만 <laughs> 기억에 남는 우리 그 선생님이 계시면 한 분 한 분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 이가은 학생부터.
아, 저는 이게 한 번만 말하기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에휴, 그래도, 그래도 다른 분들 이해할 거예요.
<laughs>
어.
아, 저는 저희 푸른새 유명진 장학사님이 저희가 무슨 활동을 하거나 뭘 할 때마다 항상 어디 계셔가지고 항상 계시면서 저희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laughs> 자, 우리 문지연 학생은요?
네, 저는 어릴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선생님이 오일팔 관련된 동화책을 읽어주셨던 적이 있는데 읽다가 눈물을 보이시면서 다른 친구가 이어서 읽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조금 어릴 때라서 왜 우셨었는지 잘 기억이 나진 않긴 한데 다시 뵌다면 꼭 한번 묻고 싶네요.
아, 왜 눈물을 보이셨는지?
네.
어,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때 이제 어릴 때 선생님이니까 지금 그냥 본인 마음으로 생각할 때 뭐 때문에 그렇게 눈물을 흘리셨을까라고 예상을 해요.
네. 주변에 오일팔에 관련된 희생자분들이 있지 않으셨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었어요?
그건 아닌데 친구한테 <laughs> 이런 기억이 너도 있지 않냐 했는데 그랬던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그 기억이 좀 있으시구나. 예. 자, 우리 이가연 학생은 장학사님한테 우리 그 이끌어 주셔서 고맙다고 했는데, 어, 와 계시잖아요.
네. 네.
저, 와 계신 선생님이죠?
네.
음, <laughs> 우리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방송을 통해서.
아, 네. 그 선생님, 작년에 많이 부족했던 저희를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하고, 올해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두 학생이 또 열심히 이 푸른새 활동을 하는 것만이 또 보답하는 길이죠. 예. 요즘 뭐 디지털이나 이런 거를 많이들 그 친구들이 접하잖아요. 커뮤니티 같은 데에서 오일팔을 좀 비하하고 왜곡하고 이런 시선들이 좀 많은데 두 학생들이 보기에는 어때요?
우리 이가연 학생?
어, 네, 제가 작년에 활동을 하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역사 왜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인터넷에 약간 정치적 편향과 지역색을 근거로 하는 이게 근거 없는 표현들이 너무 많고 민주화 운동을 폭력과 폭등으로 왜곡한 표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어, 예. 예.
이게 명백한 혐오 표현이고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런 게 좀 많이 있던가요?
네, 생각보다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잘못 알고 있는, 우리는 공부를 했으니까 또 이제 두 사람은 자료 수집도 하고 그랬으니까 잘못 알고 있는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네, 그 인터넷 상에서 생각 없이 농담처럼 주고받은 말들, 말들이 누군가에게는 꽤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오일팔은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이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사건이었고 그들의 희생과 용기가 없었다면 지금의 민주주의가 없었을지도 모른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요. 예. 많은 분들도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데 오일팔 그때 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다고요. 아버님과 함께 둘이서 나란히 걸어가는데 어, 저항군들이 아, 차량에 와가지고 이제 또래 한두 살 더 많아 보이는 형들이 차에 이제 가득 차 있었답니다. 어, 이런 걸 지금 그 떠올리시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그 문지연 학생도 왜곡되고 잘못 알고 있고 내지는 자세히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네, 저는 일단 소년이 온다나 화려한 휴가 같은 문학적 작품들을 꼭 보여주고 싶어요. 저도 최근에 읽기도 했는데 그 안에 되게 그 작품 안에서 보이는 것만큼 참혹했고 광주는 정의로웠다는 걸 그 작품들을 보면 그런 친구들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두 학생도 이렇게 푸른새 활동을 하면서 어, 굉장히 이제 그 보람차고 그럴 텐데요. 앞으로는 또 어떤 활동 계획이 있는지 물어볼게요. 먼저 우리 이가연 학생은요.
아, 네. 저희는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푸른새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는데 오일팔에 관한 특강과 사적지를 탐방하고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블로그 같은 걸로 저희 역사 왜곡을 바로잡고 오일팔이라는 사건을 홍보하면서 다른 국가의 청소년들과의 교류도 함께 하고 있고요.
예.
어, 오월 이십사일에 금남로에 있는 청소년 문화재 체험도 있고 팔월에는 해외 청소년들을 광주로 초청해서 오일팔에 대해 알리는 국제교류 프로그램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뭐 스케줄들이 거의 연예인처럼 꽉 차 있네요. <laughs> 예. 우리 <laughs> 그리고 문지연 학생은요.
네, 저도 저 앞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푸른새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전 작년에도 열심히 해왔었던 것처럼 올해도 성실하게 임할 거고 그리고 올해 말에 우수 표창이 또 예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받아보고 싶다는 욕심이 나기도 합니다.
<laughs> 욕심이 나죠.
<laughs>
그럼요. 예. <laughs> 그래요. 자, 이가연 학생, 문지연 학생이 나와가지고 또 우리 미래 세대가 바라보는 오일팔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이 또 앞으로 어떻게 또 알려나가야 되는지 바른 길을 또 제시해 준 것 같습니다. 자, 두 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신속적